기초 용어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제일 먼저 나온 게 이제 뭡니까? 효용이거든요. 효용이라는 건 이제 아까 수업 시간에 언급한 바와 같이 소비자가 재화 또는 서비스를 소비함으로써 얻는 만족이에요. 이 만족을 효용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소비자 입장에서는 왜 소비하느냐, 재화 또는 서비스를 왜 소비하느냐, 효용을 얻기 위해서다. 이렇게 알고 계셔야 돼요. 그 만족을 효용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효용이 크면 클수록 가격은 비싸고, 그 효용이 서로 이제 사이다 콜라는 효용이 같잖아요. 그걸 우리가 대체제라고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윤이라는 게 나왔는데요. 자, 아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윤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기업 입장에서 또는 공급자 입장에서 판매가에서, 시장가격 판매가에서 원가, 생산비를 공제하고 남은 이윤을 뭐라고 그러죠? 이걸 이윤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걸 초과 이윤, 이윤. 그래서 이윤은 생산물의 가격 마이너스 생산비. 생산비가 뭐죠? 원가죠. 그래서 이제 이게 가격은 시장에서 결정돼요. 그래서 생산비, 원가 빼주면 남는 게 이윤이고, 이 이윤이 커지면 커질수록 뭐야? 공급자는, 장사꾼은, 시험에는 공급자라 나옵니다. 공급자는 당연히 뭐야? 공급량을 늘리는 거예요. 이윤이 커지면. 작아지면 뭐 어떻게 해야 돼요? 돈벌이가 안 되니까 공급량을 줄이겠죠. 그래서 효용은 이제 소비자, 그다음에 수요자는 효용, 공급자, 기업은 뭐야? 이윤. 그래서 기업은 이윤 추구입니다. 이윤을 영리라는 말도 이렇게 쓰죠. 영리 사업이다 이런 말 쓰잖아요. 비영리, 영리 사업. 영리라는 걸 우리는 뭐라 그래요? 이윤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대체제인데요. 자, 보세요. 소비자가 여러 재화 중 동일한 효용을 얻을 수 있는 재화를 대체제라 하죠. 사이다하고 콜라, 환타. 이건 어느 소비에도 효용이 같잖아요. 이걸 우리가 대체제라 합니다. 그러면 이제 보완제라는 게 있는데, 보완제는 뭐냐면, 이제 말 그대로예요. 두 재화를 따로따로 소비했을 때의 효용을 합한 것보다 함께 소비했을 때의 효용이 증가하는 재화를 보완제라고 그래요. 쉽게 말하면 이런 얘기예요. 컵라면과 뭐야? 젓가락. 컵라면과 뜨거운 물. 이게 다 보완제입니다. 이렇게. 예, 뜨거운 물도 컵라면도 이게 따로 소비가 되지만 같이 있어야 효용이 더 증가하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상추에다가 돼지고기 수육에다가 그 다음에 마늘에다가 이런 거 이렇게 섞어서 먹잖아요, 우리가. 이게 다 뭐야? 상추 따로, 돼지 수육 따로, 이게 따로따로 소비할 수 있지만 섞으면 더 맛있죠. 그걸 보완제라고 그래요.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게 컵라면과 젓가락 이런 거 아주 대표적이죠. 그 다음에 스마트폰과 충전기 아주 대표적인 보완제가 되겠어요.
이제 앞으로 이제 시장 가격 또는 이제 균형 가격이라는 건데, 시장 가격은 균형 가격인다. 다 똑같습니다. 시장 가격, 균형 가격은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결정돼요? 자, 이렇게 하면 이게 0이 아니라 원점이라고 이거요. 그러니까 뭐야? P 가격, 그렇죠? Q 뭡니까? 거래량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수요곡선은 뭐야? 우하향. 공급선은 뭐야? 우상향. 이게 시장이라고 그랬죠? 그 시장에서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상호작용을 통해서 가격이 결정되죠? 요 가격을 균형가격, 시장 가격, 균형 거래량, 수요랑 공급량 일치한다고 그랬잖아요. 시장 가격. 그 시장 가격, 균형 가격 하면 시장의 무엇에 의해서 수요와 large D가 수요예요. 수요와 large S 공급이에요. 서플라이, 공급, demand, 수요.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는 거예요. 생산 요소라는 게 뭐냐면요. 이 용어를 좀 아셔야 되는데, 이제 제가 생산 요소라는 표현을 안 썼었는데, 이제 앞으로 생산 요소 계속 나올 겁니다. 그래서 기업이 재화를 생산하는 과정에서 투입되는 그 요소들이에요. 요소라는 게 뭐냐면 여기 보면 토지, 노동, 자본이 나오죠. 그래서 생산 요소 하면 뭐야? 토지, 노동, 자본. 요 세 가지를 생산의 3요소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우리가 공부할 때 생산 요소 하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장사하기 위해서는 점포도 있고 설비도 있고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냥 토지, 노동, 자본이라는 생산 요소를 결합해야만이 기업은 재화를 생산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그렇게 가정을 합니다. 생산 요소와 뭐가 나와야 돼요? 토지, 노동, 자본을 결합을 해서 어떻게 돼? 기업은 재화를 생산한다. 이걸 생산 요소라고 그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기술의 진보라는 게 있어요. 기술의 진보. 기술의 진보라는 게 딴 게 아니에요. 기술의 진보라는 건 주어진 일정량의 생산 요소를 가지고, 그러니까 생산 요소는 일정하다 이거죠. 자, 토지, 노동, 자본은 일정한데 상대적으로 더 많은 산출량을 생산할 수 있게 하는 생산 기술상의 발전이에요. 그래서 기술의 진보가 일어났다는 건 동일한 원가, 동일한 생산비에서 더 많은 산출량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걸 뭐라고 그래요? 기술의 진보라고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수익률 했죠? 수익률. 수익률 하면 어떻게 돼요? 슬래시 그러면은 위가 수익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뭐야? 분모는 뭐야? 투자 원금. 투자 금액, 투자 원금에서 수익이 차지하는 비율이 뭐죠? 수익률이죠. 자, 지우고. 이제 위험이라는 건 뭐예요? 위험이라는 건 한마디로 해서 원금 손실이 발생할 가능성을 우리가 위험이라 하는 거죠. 이제 위험자산이다. 그러면 뭐 우리가 주로 취급하는 대부분의 자산들은 다 위험자산이죠. 그래서 원금 손실 우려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무위험률이 뭐죠? 무위험자산. 무위험률이라는 게 뭐죠? 무위험자산 또는 안전자산 같은 말이죠. 발생하는 수익률. 그래서 안전자산이란, 무위험자산이란 정부가 지급보증을 행하는 국공채의 이자율, 정기금 이자율 등을 말한다. 그러니까 따라서 무위험률 하면 안전자산의 수익률, 이자율. 그래서 국공채 이자율 또는 뭐야? 정기금 이자율. 이건 순수한 뭐야? 시간에 대한 대가죠. 근데 1년 만기보단 2년 만기, 2년 만기보단 3년 만기 정기금 이자율이 더 높은 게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많이 기다리면 기다릴수록 원금 회수를 하는 데 있어서 많이 기다릴수록 어떻게 해요? 이자는 더 많이 주는 거죠. 그래서 이 용어들은 이제 우리는 오늘 배웠었습니다. 자, 해서 이제 여기 기초용어 정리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업 듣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